즐거운 가정의 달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파워축구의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파워축구. 예, 강원은 김천 원정에서 조규성의 결승골에 일 대 영으로 무너졌습니다. 지금 구 위를 기록 중입니다. 계속 승점 쌓는데 조금 어려움을 보이고 있고, 울산 같은 경우는 수원 원정에서 지친 모습이 좀 역력했습니다. 일 대 영 패배를 거두고 아 이제 무패도 깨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 위는 울산이고, 강원의 문제점은 공격력이 시원치 않다는 겁니다. 뭐 이정협 선수마저 쓰러지면서 지금 확실한 공격 자원은 없죠. 물론 김대원, 양현준이 있긴 하지만 최근 여섯 경기 삼 무 삼 패를 거두고 있고, 울산은 초유의 이 연패입니다. 조르 수원에게 패배를 거듭하면서 지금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쳤어요. 지금 강원 같은 경우는 딱 오 대 오 비율의 축구를 할 수 있다고 보여지지만 지금 득점력이 그렇게 신통치 않기 때문에 지금의 순위에 위치했다고 봐도 무방을 하고, 그렇지만 홈에서는 그렇게 실점을 많이 내준 편은 아닙니다. 수비는 어느 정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강원이고, 울산 같은 경우는 뭐 리그 한정에서는 뭐 최강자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난 수원전 패배로 살짝 꺾인 모습이고 이상하게 연속 실점을 계속 내주고 있어요. 강원 같은 경우는 일단 역전승 없고 역전패 없고 선득점하면 이 승 중에 두 번 다 승리를 따냈고, 선실점하면은 사 패 모두 다 패배를 거뒀고, 지다가 비긴 경기가 한 경기 있고 이기다가 비긴 경기가 두 경기 있어요. 울산 같은 경우는 역전승 네 번입니다. 그리고 선제골을 넣으면은 칠 승 중에 사 승을 가져갔고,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수원에게 선제골을 허용하면서 패배를 거뒀습니다. 울산이 지금 위치에 있는 걸 어떻게 보면 뒤집는 힘이 컸어요. 다이나믹 포인트 보시면 강원의 양현준, 임창우, 김대원, 김동현, 정승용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울산은 엄원상, 아마노, 조현우, 박호, 박용우 선수 순으로 나왔는데, 일단은 강원은 임창우, 그리고 울산은 조현우 선수만 상승이고 나머지 선수는 다 포인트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래서 승리를 가져와야 되죠. 양팀 다 지난 경기에 패배를 거뒀기 때문에. 최근 맞대결 전적은 작년 이십삼 라운드 울산 홈에서 울산이 강원을 이 대 일로 격파합니다. 예, 지금은 다 해외에 진출을 한 이동경, 이동준 선수의 이동 라인, 예, 뭐 그 콤비가 좋은 모습을 보였고, 강원은 한 골을 넣는데 그쳤습니다. 이 대 일 울산 승리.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강원은 김대원 다섯 개, 양현준 네 개, 정승용 선수 두 개입니다. 디노 이정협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도 김대원, 양현준 선수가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울산은 팔팔팔입니다. 와우, 엄원상 여덟 개, 아마노준 여덟 개, 레오나르도 여덟 개. 울산은 확실한 해결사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지금 많이 지쳤단 말이에요. 그 점을 뚫고 승리를 가져올 수 있을지.
양팀 핫이슈는 강원은 일단 한국영 선수가 오월달에 컴백한다고 했는데 시기를 조율 중입니다. 디노, 이광연, 이정협 주축들이 대거 이탈한 부상 악령 속에서 한국영 선수가 오면은 더 강해지겠죠. 이번 경기에서 아마 나온다면 교체로 시작하지 않을까 싶고, 울산은 김성준 선수가 지난 수원전에서 퇴장을 당하면서 지금 가뜩이나 스쿼드 운영이 어려운 상황이고 체력적으로도 힘든 상황에서 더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울산은 이 경기 잡으면 일주일에 휴식이 있어요. 홈 경기도 있고요. 최고의 플레이는 강원은 man of the match 오 회, 라운드 베스트 육 회 속에 김영빈 선수가 라운드 베스트 이 회를 차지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팀 전체로만 따지고 봤을 때는 뭐 특출나게 잘하고 있는 선수는 없다고 보여지고요. 울산 같은 경우는 man of the match 팔 회, 라운드 베스트 십팔 회, 엠브이피 일 회, 베스트팀 이 회 속에 엄원상 선수가 man of the match 일 회, 무려 라운드 베스트 사 회를 차지했습니다. 양팀 최다 출장자 탑텐을 보시면 강원은 김영빈, 서민우, 김동현, 강지훈, 정승용 선수 순으로 나왔고, 울산은 조현우, 김민준, 김영권, 박호, 이규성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울산 에이씨엘을 일곱 경기나 했죠. 플레이오프 포함해서 무려 강원보다 여섯 경기를 더 치렀고 그 기간을 거의 삼 일 간격에서 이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을 강원이 잘 파고들어야 됩니다. 박상혁 선수 디노와 이정협 선수의 이탈로 B팀에서 call-up됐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박상혁 선수가 B팀에서 갈고 닦은 기량을 보여줘야 하죠. 왕성한 활동량, 제공권 연계 플레이가 강점이고 강원은 새로운 해결사가 필요합니다. 김민준 선수 이 년차 징크스를 톡톡히 치르고 있습니다. 어째서인지 작년만큼 과감한 모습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서 좀 아쉬운데요. 그의 강력한 왼발이 지친 울산의 활력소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상훈 선수 현재까지 강원이 최고의 영입을 했다 해도 무방한 것은 유상훈 선수의 최후방 활약이죠. 영 점대 방어율과 연이은 클린시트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공권과 피케이 선방 능력이 좋은 키퍼고 강원이 승리를 따내려면 유상훈 선수의 선방쇼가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조현우 선수 국가대표 키퍼답게 지난 수원전에서 유승우 선수와 일 대일 찬스 슈팅 역동작이 걸렸는데 왼손을 뻗어내며 막아내는 정말이지 명장면 만들어냈죠. 에이씨엘에서 실책이 조금 아쉽지만 여전히 넘버원은 조현우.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삼 오 이 대 사 오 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강원 같은 경우는 지금 최전방 김대원, 양현준이 버텨주고 있지만 그 외에 공격 자원은 지금 뭐 없다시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중원과 수비의 힘으로 어떻게 승부를 좀 걸어봐야 되고, 울산이 지금 좋은 팀인 거, 좋은 스쿼드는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지만 너무 지쳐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한국 와서도 두 경기 연속 지금 원정을 하고 있어요. 그 점을 잘 이겨내야 되고, 통산 맞대결 전적은 이 승 오 무 이십 패로 강원이 울산을 만나면 뭐 맥을 못 쳤습니다. 뭐 최근 열 경기 이 무 팔 패고 무려 에프에이컵 포함해서 이십 경기 무승입니다. 사 무 십육 패.
하지만 강원이 울산을 이긴다면은 이번 경기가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물러서는 경기는 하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저는 승부 예측은 무승부 봅니다. 강원이 뭐 계속 얘기했지만 울산전 무승을 끊어볼 만한 찬스가 이번 경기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강원의 해결사가 없습니다. 이 점이 좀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를 예상해봤습니다. 그리고 서울과 수원에프씨의 경기는 서울 승부입니다. 서울은 수원에프씨에 강했는데 한 번도 패배를 허용하지 않았는데 특히 홈에서는 삼 전 전승을 거뒀습니다. 이번에도 서울이. 포항과 성남의 경기는 포항승 찍어봤습니다. 이 경기는 에프에이컵에 열리기 때문에 프리뷰로 제작되지 않고 일단 서로의 안방에서 강한 극상성의 대결, 포항이 스쿼드 운영면에서 성남보다 여유롭다고 생각해서 포항승. 감사합니다. 파워축구!